HLB FDA 허가 불발, 코스피 이전 상장도 불발 위기감이 높아. 기대감이 꺾이고 불안감이 늘고 FDA 허가 재신청도 1년 넘게 걸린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린가요? 제가 이 기사를 좀 요약을 해갖고 오체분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FDA 허가 재신청도 1년 넘게가 걸린다는 것부터가 아무것도 모르는 애가 쓴 거예요. 자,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주식4번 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자, 오늘 이 HLB 관련해서 장중에 충격 속보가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HLB가 FDA 허가 불발에다가 코스피 이전 상장까지 불발 위기감이 높다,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심지어 여러분들 이게요, 오늘 장중에 9월 2일 13시 24분, 1시 24분 장중에 나온 기사입니다. 여러분들은 이걸 보면 무슨 생각이 드나요? 막 불안하고 막 HLB를 팔아야 될까요? 그렇게 생각했다면 이 다분히 의도적이고 악의적인 이 쓰레기 같은 기자놈들, 공매놈들한테 당하신 겁니다. 절대 당하지 마시라고 제가 오늘 영상을 찍어 드리는 거예요. 저는요, 이거 보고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어이가 없다. 이딴 쓰레기 같은 기사를 쓰고도 돈을 받는 기자가 있나 싶을 정도로 어그로 제목에다가요, 이 내용이 있죠. 내용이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 아니, 기사를 좀 쓰려면 제대로 된 공부를 좀 하고 이 팩트 체크 좀 하고 써야 되는데 내용이 다 틀렸어요. 하나도 맞는 게 없어요. 다분히 의도적이고 악의적인 기사라고밖에 해석이 안 됩니다. 이러니까 기레기 소리를 듣는 거고 공매도한테 돈 받아 처먹는 기레기라는 말이 나오지 않을까요? 괜히 개인 투자자들 공포감을 조성하고 투매를 유도한다는 확신밖에 들지 않을 뿐더러 얼마나 공매도 놈들이 똥줄이 타면 이럴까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기사를 가지고 오체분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 오체분시란 말이요, 원래의 뜻은 옛날에 이 사형제도에서 팔다리 다 묶어갖고 말이나 소로 이렇게 묶어갖고 쫙 뜯는 굉장히 잔인한 이 사형제도인데, 여기서 오늘 방송에서 쓰는 이 오체분시란 말은 이 말도 안 되는 쓰레기 같은 기사를 그래도 제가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팩트 체크해 보면서 제가 반박을 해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갑자기 장중에 이런 기사가 왜 떴는지 한번 보니까요, 물론 HLB 이런 쓰레기 같은 기사에 끄떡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식으로 올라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시면은요, 오히려 장 초반에 좀 빠졌다가 반등을 해주고 이렇게 올라올 때쯤이거든요. 얼마나 불안하니까 일단 쓰레기 같은 기사를 썼지만 전혀 안 통한다는 거예요. 안 통한다는 거고, 그리고 갑자기 공매도 놈들이 엄청 늘어났습니다. 자, HLB의 공매도 잔고를 보시게 되면 최근에 있죠. 6개월로 볼게요. 여러분들 여기를 보시면 8월 21일 날 250만 주 떨어졌다가 최근에 공매도가 엄청 늘었죠. 공매도를 계속 치고 있다는 거예요. 최근에 300만 주까지 늘어났는데 그러니까 얘네들이 똥줄이 타니까 이런 짓을 하는 게 아닐까. 역시나 왜 이런 기사가 나왔나 봤더니만 공매도를 더럽게 쳐놓고 또 이런 기사를 쓰는 거예요. 자, 오체분시 한번 해볼게요. 자, 제목부터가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어이가 없어. HLB, FDA 허가 불발, 코스피 이전 상장도 불발 위기감이 높아. 기대감이 꺾이고 불안감이 늘고 FDA 허가 재신청도 1년 넘게 걸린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린가요? 제가 이 기사를 좀 요약을 해갖고 오체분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FDA 허가 재신청도 1년 넘게가 걸린다는 것부터가 아무것도 모르는 애가 쓴 거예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HLB는요, 24년 5월 달에 CRL을 수령을 했습니다. 그리고 7월 달에 FDA와 미팅을 통해서 아, 너네 이제 문제없다. 재신청해라 라고 해서 9월달, 이번 9월 20일 안까지 FDA 재승인 신청하는 서류를 제출한다고 했죠. 그러면 빠르면 클래스 1이 나오면 빠르면 11월 안에 승인이 나옵니다. 5월부터 11월까지 몇 개월인가요? 6개월 안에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근데 마치 오늘 나온 기사, 이 HLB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1년이 넘게 걸린다 막 이러면서 심지어 5월 달부터 11월 달까지 6개월밖에도 안 걸리는데 오늘 막 이런 헷갈리게 기사를 쓰면서 제목을 쓰면서 9월 달부터 1년이면 25년 9월 달 1년이 걸리나 막 이런 식으로 헷갈리게 만들려고 쓴 거예요. 거기다가 여기 기사를 또 읽어보면 어이가 없는 게 많아요. 어이가 없는 게 많아. 자, HLB가 올 상반기 내 이전 상장을 마칠 거란 소식이 있었어요. 하지만 타임라인이 밀리는 것도 맞아요. 이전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 살짝 꺾인 분위기도 맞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에 4일 전에 여러분들 기사가 하나 나왔죠. 코스피 이전 상장을 미룬 것은 당연히 CRL을 수령했기 때문에 밀린 것뿐이지 11월 승인 이후에 바로 이전 상장을 진행한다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따 이것도 자료 다 보여드릴 거예요. 제 말이 아니라 기사를 통해서 이것도 제가 하나하나 다 찾아 갖고 왔어요. 아니, HLB를 깔려면 적어도 이 정도의 노력은 찾아보는 노력이라도 하고 까던가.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이사회에서 안건 승인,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안건 승인을 했고 FDA 승인을 받은 이후에 기업 가치를 끌어올려야 이전해야 더 많은 패시브 자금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미룬 것 뿐입니다. 그리고 여기 기사 진짜 공부를 얘가 하나도 안 했어요. 하나도 안 했어요. 여기 보시면 자, 5월 달에 CRL 보안 요구서를 수령한 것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이의 전쟁으로 현장 실사가 원활히 진행되지 못한 점 등을 미승인 배경으로 언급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 HLB 주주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사실 이게 주요 원인이 아닙니다. 뭐가 주요 원인이었어요? 바로 리보세라닙, HLB의 리보세라니까 항서제약의 캄넬리주맙이었잖아요. 근데 HLB의 리보세라닙 문제가 아니라 항서제약 측의 CMC 실사 과정에서 간단한 마이너한 이 시설, facility 문제였다. 이 또한 7월달 FDA와의 미팅에서 이미 해결된 것을 확인을 했고 FDA는 문제가 없으니까 재신청을 하라고 해서 9월달에 재신청한 것 뿐이에요. 자, 여기 기사에 보면 다 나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이게 5월달 기사입니다. CRL은 허가 실패가 아닌 보완 요청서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고 FDA가 보완을 요청하는 것, 뭐 머크사나 아스트라제네카나 글로벌 빅파마들도 CRL을 경험을 한다. 이를 신약 실패로 오도하는 것은 매우 유감스럽다라고 하면서 CRL을 받은 이유가 두 가지예요. 자, 두 가지인데 하나는 자, 여기 보세요. 자, CRL을 받은 이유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항서제약의 캄넬리주맙 CMC 문제이며 임상 주요 사이트를 확인하는 절차인 BIMO, 여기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야기가 나왔던 건 맞는데 이게 5월달 기사라고 했죠. 7월달에 보면 이게 주요 원인이 아니었다. 이건 해결이 된 거다. 항서제약의 facility 시설 관련한 메이저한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 마이너한 문제다. 그러면서 FDA의 코멘트를 들어봐야 한다. 이게 5월달에서 6월달에 나온 기사고, 자, 7월달에 이제 FDA와의 미팅을 통해서 이게 나옵니다. 지적사항은 항서제약 측의 CMC 문제다. 근데 여기서 지금 CRL을 발급으로 지연됐던 본 심사를 다시 속행하기 위해서 재심사 신청서를 FDA가 다시 제출할 것을 강력히 권고하라. 공식 문서 post action letter를 전달했다는 겁니다. CMC 현장 실사 후 제기됐던 지적사항에 대해서는 항서제약이 이미 충실히 보완 재료를 제출한 만큼 더 이상 FDA가 추가적으로 요청하는 보완 서류가 없었다. 그러면 별도 실험이나 서류 뭐 준비할 거 없이요. 2차례 걸쳐 제출한 보완 자료를 반영해서 FDA에서는 BLA 서류, 재심사 서류를 다시 한번 제출하면 된다. 이것만 하면 끝이다. 그러면 서류 접수 후에 판단 기준에 따라서 클래스 1, 클래스 2, 클래스 1이 나오면 2개월, 9월 20일 날 제출을 하니까 11월 안에 결과가 빠르면 나온다는 거고 늦어도 6개월, 내년 3월 안에는 나온다는 거다. 근데 현재는 클래스 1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번 과정을 기회로 활용하는 거죠. ASCO에서 3상 결과에서 OS가 또 23.8개월로 연장이 되었고, 자, 그 다음에 5월 16일로 정해져 있던 허가 기일에는 연장이 될 것을 우려해서 요 자료를 제출하지 않았지만 재승인 자료 제출 시에는 해당 데이터를 확정, 반영시킬 수 있는 기회로 삼는다는 것이다. 자, 이러면서 BIMO 아까 나오죠. BIMO 이슈는 CRL 발급의 주요 사유가 아니었다는 점을 밝히면서 서류를 제출하면 재심사 기간 중에도 BIMO 실사를 진행하게 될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증거가 다 나와 있는데 무슨 개떡 같은 소리를 자꾸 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고요. 거기다가 이 FDA도 자, 지금 CRL을 받으면서 승인이 지연이 됐지만 보완 서류를 자, 이게 8월 달에 나온 기사니까 9월 20일 이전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전 상장을 한다는 것은 일종 전제 조건이 FDA 허가를 받는 것. 자, 코스피로 이전할 경우에 지수를 추종하는 패시브 자금이 유입되는 만큼 효과를 극대화하려는 목적으로 분석이 된다. 그래서 FDA 승인을 받아서 기업 가치를 끌어올린 다음에 이전을 하면 패시브 자금도 더 많이 들어올 수 있고, 거기다가 이전 자격이 됐는지 HLB는 모두 부합한 상태이다. 그래서 빠르면 올해 11월, 늦어도 내년 3월에 FDA 승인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 재승인 심사하고 그것들을 기다리는 중이다. 이게 바로 팩트예요, 여러분들. 근데 이딴 쓰레기 같은 기사를 쓰고 있는 게 아니나 다를까 HLB가 여러분들 공매도 잔고를 보시면, 자, 여기 작년 11월 달에 29,000원, 막 3만원 했다가 13만원까지 이 신약 승인 기대감으로 올랐었죠. 이때 원래 공매도 잔고가 900만 주였는데 주가가 오르니까 얘네가 300만 주까지 600만 주를 갚았어요. 상환을 했어요. 왜? 주가가 오르면 공매도는 결국 손해가 어마무시하게 커지잖아요. 근데 여기서 지금 250만 주 정도로 유지를 하다가 승인 불발이 났을 때도 얘네들을 갚지 않았어요. 오히려 공매도를 조금 더 치고 요 과정에서 계속해서 한 200만 주, 250만 주에서 뭐 200만 주 정도로 왔다 갔다 하다가 최근에 주가가 바닥에서 올랐을 때, 자, 여기를 보시면 8월 19일 기준으로 공매도 잔고가 250만 주였습니다. 250만 주였는데 갑자기 8월 21일로 늘어나면서 330만 주까지, 요때 또 공매도를 엄청나게 쳤다는 거죠. KRX 한국거래소를 보시면 HLB 공매도 잔고를 보자고요. 8월 20일까지 250만 주였다가 갑자기 80만 주 정도로 한꺼번에 공매도를 쳤습니다. 이날이 무슨 날이에요? 바로 HLB가 유한양행 승인과 함께 누르면서, 일부러 누르면서 이렇게 대량 매도를 때린 날 공매도도 엄청나게 때렸다는 증거가 되겠죠. 늘어났잖아요. 근데 얘네 아직도 안 갚고 있어요. 근데 주가가 계속해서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가가 올라가니까 얘네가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사를 내는가 싶지 않은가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 HLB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 오늘 오히려 바이오 섹터 2차전지가 오늘 수급이 들어오면서 제약바이오가 의외로 제약바이오가 대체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HLB는 강보합권 9만 원을 돌파해주면서 마감을 해줬다는 거예요. 그러면 바이오 섹터 다시 수급 들어오고 시장 안정기 찾아가면 HLB는 충분히 이런 식으로 상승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 제가 오늘 우리 진도진 멤버십 전용 승부방에서도 HLB 관련해서 말씀드렸죠. 바이오 섹터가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으면서 많이 빠지고 있는데 유일하게 양봉으로 단단하게 버텨주는 상황. 9월 달에 이슈가 많습니다. 제가 요때 한번 급등 나올 때 92,000원까지 어제였죠. 어제 급등이 나올 때 자, 이런 식으로 또 말씀을 드렸어요. 8월 30일이죠. 지난주 금요일날 9월 초에 WLC 있고요. 9월 중순에 ESMO 있고요. 재승인 신청 일정이 상당히 많습니다. 변동성이야 나오겠지만 저점을 높여갈 것이니 지속적으로 지켜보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HLB가 여러분들 클래스 1을 받느냐 클래스 2를 받느냐 단기적으로는 요게 최대 관건이 될 텐데 요 일정과 스케줄에 맞춰서 제가 시나리오 매매를 여기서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HLB가 중장기적으로 쭉 끌고 가면 요 13만원 전고점도 뚫고 신고가를 갈 수 있을 것이라고 당연히 생각을 하겠지만 그 과정에서 맨날 이런 식으로 흔들기를 한 번씩 한단 말이에요. 공포감을 조성해서 이 주포들이 외국인들이라고 말씀드렸죠. 개미들과 함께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공포감을 조성해서 여러분들을 털어내버리고 올라가 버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털리지 않으려면요, 여러분들이 제대로 알고 또 가이드라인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한 가이드라인을 제가 이 진도진의 멤버십 전용 승부방에서 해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물론 HLB가 100% 확신하다는 게 아닙니다. 또 갑자기 클래스 2가 나온다 그러면 실망감의 주가 한번 또 눌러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년 3월까지 또 시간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다 생각해서 제가 여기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분석과 안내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격 전략까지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아직은 100% 확실한 게 아니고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가 여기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알려드린다는 거고, 이 HLB뿐 아니라 지금 HLB는 신약이라는 재료가 걸려있는 만큼 불안감도 확실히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우리가 대응을 할 수 있는 대비를 또 해놔야 돼요. 그러한 대비를 위해서 HLB뿐만 아니라 여기서 지금 제가 다른 종목들도 추천드려서 수익 내고 있고 다른 제약바이오 또 유명한 종목들 정말 많거든요. 자, HLB의 가격 전략 실시간으로 이 장중에 분석 브리핑 받으면서 다른 종목까지 여러분들이 추천 받아갖고 수익까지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진도진의 멤버십 전용 승부방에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진도진의 멤버십 전용 9월 승부방 오늘 9월 첫날부터요. 제가 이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자, 멤버십 전용 진도진의 승부방 9월 2일 오늘이고요. 제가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을 37,200원에서 37,000원 부근에서 목표가 10% 드렸습니다. 이때 시간이 오전 9시 29분, 9시 29분이면요. 요 구간에서 제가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급등하고 나서 추천드린 게 아니라 급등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매수를 미리 추천가를 드렸던 겁니다. 요 부분에서. 그리고 나서 넥스트바이오 메디컬이 계속해서 잘 상승해 주면서 제가 뭐 9시 44분에 38,000원 돌파 이렇게 추천 이유도 설명드렸고요. 37,000원 부근에서 진입했기 때문에 10% 이상 수익이 난다면 익절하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시간이 갈수록 급등 중 이 40,700원 부근이 10% 이상 수익이니까 자율 익절해라 라고 말씀드리면서 상승 VI도 가고, 여기서 최종 매도라고 제가 10시 2분경에 40,700원 10% 수익 완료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전량 매도해도 되고 50%만 익절하고 나머지 물량은 더 봐도 괜찮고 자율로 보시라고. 결국에는 이 넥스트바이오 메디컬이 46,000원까지 상승해 주면서 쭉 들고 가셨다면 20% 이상도 하루 만에 당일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수익 완료라고 이렇게 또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이 승부방에서 제가 추천드렸던 이 PNS 미케닉스도 오늘 상한가를 달성해 주면서 9월 첫날부터 넥스트바이오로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이 PNS 미케닉스로 자 여기 상한가 달성하면서 자 이렇게 PNS 미케닉스로 상한가까지 달성하면서 아마 내일 익절을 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제가 뭐 중장기 종목이라든지 단타라든지 뭐 스윙이라든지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 장중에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8월 달에도 지금 이건 오늘 것만 보여드린 거고요. 8월 달에도 뭐 랩지노믹스, 대봉LS, 유니테크노, 그 다음에 뭐 대원제약 이런 식으로 많은 수익을 여러분들께 챙겨드렸고요. 실제로 우리 승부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 수익 내신 거 이런 식으로 막 인증샷까지 보내주고 계신데, 대원제약, 뭐 대봉LS, 그 다음에 여기 뭐 마녀공장, 그 다음에 시프트업 이런 식으로 뭐 벌써 60만 원 넘게 수익입니다. 감사합니다. 인증샷까지 남겨주고 계신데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뭐 단타라든지 스윙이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드리지만 진짜 여기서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는 건 바로 중장기 종목입니다. 제가 여기서 중장기 종목으로 바이오 쪽 여러 가지 추천을 드렸는데, 그러한 종목들도 지금 10% 이상 수익인 종목들도 있는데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아직 매도를 안 하고 계속 끌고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이 앞으로 계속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상반기 1월 달부터 8월 달까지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여기서 손실도 많이 보셨고 힘드신 구독자분들은 이번 기회에 9월부터 연말 12월까지는 금리 인하 시즌 대상승장이 시작되기 때문에 올바른 제약바이오 섹터 위주, 또 그렇다고 뭐 모든 종목이 오르는 게 아니라 올바른 종목 선정, 옥석 가리기를 진행해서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삼아서 계좌 복구, 수익 극대화에 기회로 삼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식 잘 모르시더라도 제가 따라만 해도 수익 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추가로 제가 여러분들 9월 초, 이제 9월 초 시작했죠. 4분기에 글로벌 대형 빅파마의 M&A 기대감까지 있는 요 종목도 새롭게 또 한 종목 추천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늦으면 늦을수록 더 비싸게 매수해야 되고 매수가 이후에 이미 수익 나 있는 종목들은 새로 오시게 되면 매수하지 마시고 새로 추천하는 종목들 위주로 또 매수가 이하에 있는 종목들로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승부방 늦으면 늦을수록 여러분들 손해입니다. 제가 이 멤버십 전용 승부방을 원래는 무료로 운영을 하다가 아무래도 무료로 운영하다 보니까 저를 사칭하는 놈들도 굉장히 많고 그것 때문에 우리 실제 구독자분들이 피해 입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셔가지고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멤버십 전용으로 따로 만들자 해서 이 8월 달부터 새롭게 시작해서 지금 현재 9월 달 승부방을 모집 중인 겁니다. 이미 많은 수익으로 여러분들께 증명을 해드렸고요. 앞으로 여기서 여러분들이 받게 될 정보와 이 서비스 그리고 수익의 가치를 생각해보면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산정을 했습니다. 딱 한 달에 10만 원이고요. 정말 저렴한 금액, 최소한의 서버비와 운영비 정도만 받고 운영을 하고 있고 이 세 달을 신청하게 될 경우 원래 30만 원인데 또 5만 원 할인까지 들어가서 세 달 연속으로 신청할 경우는 25만 원으로 저렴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는요, 이 금감원에 정식 신고가 되어 있고요. 이 불법 리딩방과 다르게 막 무료라고 해놓고 막상 전화 오면은 몇백만 원, 많게는 몇천만 원까지만 요구하는 그런 곳 있죠. 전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뭐 1억이 있던 2억이 있던 10억이 있든 막 그런 데는 투자금이 많다고 하면 더 많이 요구하고 막 가격도 다 달라요. 근데 저희는 여러분들이 뭐 100만 원이 있든 1억이 있든 10억이 있든 똑같은 금액 딱 한 달에 10만 원만 모두 동일하게 받고요. 연 단위가 아닌 월 단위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번 달 한번 해봤는데 다음 달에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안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번 9월달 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네, 수익도 잘 나네 그러면 10월달에 다시 한번 신청을 주셔도 된다는 말이고, 저를 믿고 3개월 동안 해주시는 분들은 그래서 제가 5만 원을 할인해 준다는 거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이상을 하고 싶어도 이 이상은 따로 받지 않아요. 막 1년에 막 몇 천만 원, 몇백만 원 받는 데 많잖아요. 왜 이렇게 할까요? 여러분들 중간에 환불이 나올까 봐 자신이 없기 때문에 이런데, 저는요 여러분들 한 달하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여러분들이 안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재신청을 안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저 진도진이가 직접 운영하는 진도진의 승부방이고요. 여기를 제외한 나머지 지금 이미 400명 정도 넘게 들어와 계시고요. 여기를 제외한 뭐 다른 데 있죠. 막 진도진의 승부방 따라하는 놈들, 사기꾼 놈들, 쓰레기 같은 놈들이 정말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들 요 번호 있죠. 010-5793-5770만 제 번호고요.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신청을 주셔야만 제가 이 입장 방법 안내를 드립니다. 막 카카오톡이나 뭐 텔레그램 1대1 메시지로 제가 진도진입니다, 뭐 승부방 들어오세요 이러고 막 다른 데로 유도하는 사기꾼 놈들 많으니까 여러분들 오해 혼란 없으시길 바라겠고, 자, 위에도 보이시죠? 010-5793-5770번 여기도 나와 있습니다. 이 번호로요, 여러분들이 신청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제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한테만 답장으로 이 승부방 입장하는 방법과 링크 같은 거 전부 다 안내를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여기로 신청을 주셔야 됩니다. 2024년 이제 9월입니다. 10월, 11월, 12월 딱 4달 남았습니다. 하반기 금리 인하 시즌, 이 기회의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계좌 복구, 손실 복구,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면 여러분들 주저 말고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날부터 PNS 미케닉스 상한가 달성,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장중 고가 24%까지 폭등하면서 10% 이상 수익 내고 하나 둘씩 해결해 나갈 것이라고. 8월은 정말 힘들었던 시장이지만 아마 9월달은 이보다는 좋아질 것입니다. 실력으로 증명해드리고 앞으로 수익으로 보답드릴 테니까 끝까지 저를 믿고 잘 따라오시면 연말 계좌가 아주 핫하고 따뜻해져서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 진도진을 믿고 함께 하실 분들은요, 010-5793-5770번으로 신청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저는요 여러분들 뭐 한 방에 부자 되게 만들어 드리겠다, 뭐 일확천금을 벌게 해드리겠다, 이런 약속은 못 드립니다. 하지만요, 적어도 여러분들이 여기서 저와 함께 하시면 조금씩이라도 꾸준하게 수익 나는 습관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뭐 10년, 20년, 30년 쭉 하실 거잖아요. 그 올바른 습관을 만드는데 제가 뭐 여러분들과 함께 뭐 30년, 40년 평생 함께 하겠습니다, 이런 약속은 못 드리지만 적어도 5년에서 10년 동안은 어디 안 가고 여러분들 곁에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 그 기간 동안만이라도 저랑 같이 주식하면서 배우고 수익 내고 교육도 받고 하시면서 실력 상승하고 싶으신 분들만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